자, 이거는 백일홍도 아니고 천일홍입니다. 자, 보통 이 비슷한 꽃을 보셨을 거예요. 길거리에 천일홍 식재를 하고 그 축제하는데도 자주 보이고 하니까, 보통 양묘장에서, 초화 양묘장에서 길렀을 때는 거기 계신 분들은 전문가분들이에요. 아주 전문적으로 키우시기 때문에 꽃이 딱 세네 개 딱 피고 이쁠 때 포트 화분으로 해서 출하를 합니다. 그걸 가지고 가셔서 이제 저기 이제 구청이나 이런 데서 가로녹지 팀들이 심죠. 그 정원관리 팀들이나 꽃을 심게 되면 참 이쁜 꽃들만, 잘 키운 꽃들만 쫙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정갈한 모습만 보게 되는데, 이거는 자, 그런 꽃들을 한 개 얻어와서 심어서 일 년을 묵힌 겁니다. 일 년을 묵히고 또 이거 씨앗이 떨어져서 이 화분에서 또 요렇게 자체적으로 발아도 되고 이런 겁니다. 자, 씨앗이 어디에 있느냐? 자, 여기 보이시나요? 요 놈이 크면, 자, 초점이, 자, 요 놈이 크면은 요렇게 밑에가 하얗게 되면서 위쪽은 보라색을 유지를 하고 있죠. 자, 요 하얀 부분 요거, 요것이 전부 다 씨앗입니다. 안에 씨앗이 하나 정도 들어있거든요. 요거를 한번 까서 깎는 게, 자, 초점이 잡히려나? 자, 여기 보이죠? 요놈 안에 작은 씨앗 하나 있죠. 요게 씨앗입니다. 자, 요거랑 똑같은 형태로 큰 애가 하나 더 있죠. 제 밭에서 전에 사진으로 한번 나간 적이 있는데, 네, 신품종 멘드라미, 그놈이 요런 식으로 크더라고요. 밑에서부터 씨앗이 되면서 위에 색깔은 유지하고, 요런 류의 꽃들을 좋아해서 거기도 심어놨는데, 이거는 어두운 화분에 이렇게 커 있고요. 어, 나중에 밭에 가면, 제 텃밭에 다시 가게 되면 그 맨드라미를 제대로 한번 찍어서 그쪽도 씨앗이 어떻게 되는지. 얘는 씨앗을 아까 제가 까서 하나 보여드린 게 까기 정말 힘들어요. 이걸 어떻게 다 까지 싶을 정도로, 뭐 털어지나? 잘 털어지지도 않네. 비벼야 되나? 비벼도 잘 알이 안 나오네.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그 맨드라미는 익으면 이 하얀 부분이 똑같이 하얀데 살짝 벌어지면서 안에 까만 씨앗이 보여요. 보이고 꺾어서 더 말려서 털면 씨앗이 잘 털어져요. 그, 그 맨드라미는. 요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양묘장에서 키우면, 초화 양묘장에서는 그분들이 참 잘 키워요. 꽃도 크기도 조절하시고 딱 한 요만 크기로 요렇게 이쁘게 잘 큰 거를 이제 포트로 출하를 하죠. 그럼 그걸 이제 길에 심는데, 요거는 이제 화분에 옮겨 심고 조금 큰 상태입니다. 꽃들도 많이 피고 이쁘게 천일홍이 잘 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요런 게 이제 커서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큰 화분에 심어 놓으면 씨앗이 저절로 떨어져서 또 나고 또 나고 해서 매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씨앗은 요 밑에 처음에는 이렇게 다 보라색이죠. 씨앗이 없어요. 요게 크면서 좀 높아지면서 씨앗이 이렇게 생깁니다. 그래서 잠시 요걸 봤고요. 그 똑같은 형태로 크는 맨드라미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밭에 왔습니다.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그 신품종 맨드라미입니다. 자, 위쪽에서 봤을 때는 보라색으로 나오는 모습 똑같죠. 근데 얘네들은 단풍 들듯이 잎도 이렇게 단풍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올라가죠. 초점이, 아, 예. 하얗게 올라가고 위쪽은 아직 보라색이고 천일홍하고 똑같죠. 근데 얘는 좀 더 빨리 올라가고 색깔이 연하게 보라색이 올라가니까 요놈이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다른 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도 맨드라미인데 어, 위쪽을 좀 잘라주고 해서 곁가지도 많이 나오고 많이 올라갔네요. 여기 보시면 요놈, 자, 잘 올라갔죠? 색깔도 이쁘고. 근데 요 밑에 하얀 부분 요놈 끌고 보면, 자, 요 안에 씨앗이 보이죠? 씨앗이 보입니다. 이게 완전히 하얗게 익으면 씨앗이 까맣게 된 게 자체가 벌써 벌어져서 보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예, 요 안에 씨앗들이 이렇게, 자, 씨앗들이 나오는 게 보입니까? 이렇게 나오죠. 얘는 천일홍보다 씨앗 채종하기가 훨씬 쉬운 것 같아요. 집에 몇 개를 요 정도 됐을 때 따가 가지고 말리면 요 위에도 하얗게 됩니다. 그렇게 후숙을 시켜도 씨앗을 받아지니까 그렇게 했을 때 씨앗을 털기도 엄청 쉽고요. 그렇게 해서 털어주면 뭐 말리는 과정에서도 많이 떨어져요. 얘네들은 천일홍하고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에 잘라서 말려 놓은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 아까 보여드렸던 맨드라미를 집에서 네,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 처음에 따올 때는 아까 보여드렸던 영상처럼 밑에만 하얗고 윗부분은 보라색이었는데 위쪽까지 말라서 보라색으로 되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거꾸로 해서 이렇게 털으면 씨앗이 제법 떨어져요. 여기 이미 말리고 있는 상태에서 이만큼 떨어진 게 보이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또 떨어지기 때문에 얘는 뭐 천일홍보다 상대적으로 씨앗 털기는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도 이걸로 발아를 해서 이 품종이 나온다면 씨앗을 계속 늘려서 어, 모종을 선물을 하든지 씨앗을 선물을 하든지 하려고 이렇게 채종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씨앗이 많이 모입니다. 네, 내년에 파종할 때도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